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 한국 천연 유기농 화장품협회 최성철 이사님을 모시고 또 재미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유기농, 천연, 비건 뭐 이런 용어들을 쓰고 있는데 이 명확히 다 구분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오늘 이 구분을 정확히 할 수 있도록 하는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녹화했는데 어떠셨어요?
어, 뭐, 저도 직접 봤습니다만 많이, 어, 좀 어설픈 부분도 있고 조금 더 분명하고 명확하게 정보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다시 한번 인사드리면 저는 이제 코노카라고 불리는 한국천연유기농화장품협회 어, 연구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최성철 이사입니다.
네, 네. 근데 소, 네. 음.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마 지난번에 영상 보시고 굉- 아, 유기농 이런 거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기회는 분명히 됐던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오늘은 이제 헷갈리는 세 가지를 좀 비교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자, 먼저 유기농, 천연, 비건 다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다른 것 같기도 한데 그 개념이 정확히 뭔지 그 얘기부터 좀 먼저 해주시죠.
첫째, 비건이란 단어는 다들 이해하실 겁니다.
비건, 네네.
비거니즘이라는 일종의 채식주의자보다 vegetarian이라는 단어, 조금 더 앞선 단어에서 나온 를 따서 비건이라고 한 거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비건은 일종의 사회적인 어떤 문화 형태 하나입니다. 식문화 형태. 그것이 이제 화장품이라든지 생활용품까지 확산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네. 음. 네네.
쉽게 얘기해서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고 식물성 원료로 만들어진 제품을 비건이라 한다.
음.
이렇게 정의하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네.
예, 예.
아, 네. 정확히 이해가 되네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 가장 혼선이 되고 있는 천연이라는 단어는, 천연은 일반 명사죠. 일반 명사니까 천연이라는 단어를 쓰고 못 쓰고 한정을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네. 네.
따라서 천연이라는 단어에는 사용하고 못하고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음.
즉 법적인 사용 단어가 아니라는 얘기죠.
네.
그러나 화장품에서만큼은 천연 화장품이라는 단어는 이천십팔 년 삼월에 법제화되어 있습니다.
네네. 음. 아, 네네.
화장품법에 천연 화장품이란 뭐다라고.
정의를 규정해 놓은 거군요. 그 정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천연 화장품이란 동식물 및 그 유래 원료 등을 함유한 화장품으로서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하는 기준에 맞는 화장품을 말한다 라고 화장품법 일부 개정법의 제이 조 이 항 이의 천연 화장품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이천십팔 년 삼월에 시행됐습니다.
그러면은, 네. 동식물 및 그 유래 원료 등을 함유한 화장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동식물이 천연 원료라는 무엇이다 하는 것은 이 화장품의 기본 요건 안에 법문에 자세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너무 광범위하잖아요. 동식물 및 그 유래 원- 원료 이렇게 하면은 너무나 광범위한 것 같은데 자세한 건 처장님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네.
네.
예, 아, 이제 인증의 그 고시가 나와 있습니다.
<laughs> 고시.
예.
네, 네.
이 천연 화장품 및 유기농 화장품에 관한 고시가 지금 삼월 달에 안이 나와 있고 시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 고시 내용에 보시면 천연 원료라는 것이 세부적으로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어서 말하자면 천연 화장품은 천연 원료라는 법적 용어라는 것입니다.
네.
마음대로 쓸 수 없다는 것이죠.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유기농은 유기농이란 단어 자체가 법적인 단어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차이를 말하자면 천연은 화장품에서만 법적인 단어지만 유기농은 모든 것에서 법적인 단어입니다.
음. 네, 네, 네.
왜냐하면 유기농이라는 단어 자체가 어, 농산물을 지칭하고 인증, 유기농 인증받은 땅에서 자란 농산물을 명분화해서 품목을 지정해서 받은 것이기 때문에 유기농이라는 단어는 함부로 쓸 수 없는 법적인 단어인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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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없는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도 문제가 됐었는데 자기는 유기농이라고 주장하지만 유기농 인증 절차를 전혀 밟지 않은 그런 식품이라든가 뭐 이런 경우는 전부 다 어쨌든 절차를 제대로 밟지 않은 유기농 단어 사용은 무조건 불법이다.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네.
유기농은 법적인 단어입니다. 예.
법적인 단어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유기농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반 화장품에 비해서 보다 더 안전하다, 순하다, 뭐 이런 기대를 하게 되는데 제품 자체의 그런 특성도 있지만 사람에게 안전하고 이런 특성도 있지만 유기농이라는 것 자체가 환경적인 것들을 고려한 게 더 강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 그거 어떻게 이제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될까요?
그 유기농이라는 것은 상당히 어, 과학영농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유기농이 자연농법과 같은 그냥 내버려두면 자기가 잘 자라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네.
가축과 동물처럼 농도 사람의 손이 안 가고 사람의 정성과 사랑이 갖지 않으면 수확을 할 수가 없죠.
음. 네. 음. 그렇죠.
예, 따라서 유기농 역시 어, 그런 유기농 방법에 의해서 농사 지어져서 인증을 받는 것입니다.
네. 음.
따라서 그만큼의 과학적인 영농 방법에 의해서 농사가 지어지고 있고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그런 개념으로 보면 농업 쪽으로는 지속 가능한 농업이고 환경을 생각하는 농업이고 농약이나 화학비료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물을 살려서 환경에 도움이 됩니다.
음흠. 네네.
근데 이걸 좀 화장품 부분으로 오늘 얘기를 하자면 화장품 부분에서는 포장, 기계들의 세척, 그 다음에 사후관리, 즉 그것을 세척제가 어떻게 폐기 처분되어지고 폐기 처분되는 과정까지 전반적인 관리 체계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네. 네. 포장. 네. 음. 네네.
이 과정에 승인을 받을 수 있어야만 예를 들면 유기농 화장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당연히 환경적인 부분을 고려하고 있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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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제품 그 자체만 보는 게 아니라 일련의 원료에서부터 폐기까지 총 과정들을 다 통합해서 관리하고 그것을 체계화해서 어, 절차를 잘 따르는 제품에 법적으로 붙여지는 게 유기농이다.
예, 예. 맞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 과정을 전반적으로 인증제도라고 부르는 것이죠.
네.
예, 예.
인증제도라고 부르는 거죠. 네.
그래서 유기농이라는 거 함부로 그냥 내가 내 밭에서 약 안 주고 키웠다고 막 갖다 붙이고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 예, 예. 그럼 이제 불법 제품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네.
순하냐 안 순하냐 유기농이 화장품 이 부분에 대해 조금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네.
이제 순한가 안전한가의 단어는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순하다는 것은 어, 자극성에 대한 논리를 말씀하시는 것 같고 소비자 입장에서 안전한가 하는 것은 무엇으로부터인가, 즉 화학 제품과 화학 원료, 유해 성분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음흠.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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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유기농 화장품은 정확하게 앞서 말한 포장재 부분을 세척제 이 부분을 벗어나서 더 먼저 화장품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되는 합성 용매제, 화학 방부제, 인공향료, 인공색소, 뭐 실리콘 오일 계열, 지엠오 농산물, 합성 계면활성제 이런 부분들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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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게 가장 큰 일반 화장품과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지금 말한 이런 화장품을 만들 때 필수 요소든 원료들은 합성 원료들이지만 이것에서 나오는 유해적인 물질들이 대부분 저희가 알고 있는 유해화학 물질들인 것입니다.
네, 네, 예. 음. 네네.
이걸의 사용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는 것이 유기농 화장품입니다.
네네. 그렇지만 이제 일본 화- 일반적인 화장품에서도 그런 걸 사용했다 하더라도 인체에 위해하지 않은 수준 이하로 관리를 하는 것은 체계가 돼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당연히 그렇죠. 식약처, 식약처 기준으로 국민들의 보건과 안전을 기준으로 하고 있죠.
네.
그러나 유기농 화장품이라는 제도가 별도로 생기는 이유는 그런 유해한 화학성분들을 줄여가자라는 일반적인 모든 우리나라, 전 세계 국민들이 자연회귀주의 논리에 따라서 줄여나가자는 것이죠.
네네. 줄여나가자. 네. 네네. 음, 어쨌든, 음, 네네.
그런 화학성분들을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사람들한테 인간의 피부에 피해를 준 사례가 너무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천연은 우리가 그린워싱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약간 이렇게 과장돼서 쓰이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아까 이제 설명하신 대로 천연은 사실 일반 명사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유기농처럼 명확하게 법적 명, 명, 그 어떤 용어로 정의되어 있지가 않아서 생기는 문제 이런 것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음흠.
현재 우리나라에서 천연 화장품이라는 용어도 인증제에 포함해서 같이 논의를 해가는 그 진행 과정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천연 화장품에 대한 얘기를 좀 더 집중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과거에, 어, 최근 몇 년 사이에 천연 화장품은 일 퍼센트의 천연 원료만 넣어도 천연, 천연 화장품이라고 할 수 있다.
네네.
이런 기본적인, 음, 예, 속에서 시장에서 많이 유통이 되고 있었죠.
일 퍼센트. 아, 네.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뉴스라든지 사회적인 문제가 되면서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식약처가 천연 화장품이란 뭐다라는 정의로 법제화시킨 이후에는 천연 화장품이라는 단어는 사실 화장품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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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연 화장품 요건에 맞지 않는 한은요.
음. 네.
그래서 최근에 판매되는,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은 대부분 천연 화장품이라는 단어보다는 자연유래라는 단어로 대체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 자연 유래는 또 딱히 정의가 돼 있지가 않아서 또 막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를 뭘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든 피해가는 뭘 또 하나 만든다니까요.
<laughs> 아, 뭐, 그렇죠. 뭐 시장에, 시장의 뭐 생리라고 봐야죠.
네. 아니, 세상에 자연유래 아닌 게 뭐 별로 있나요?
예, 예.
완전히 그 공장에서 만들어진 화학물질 아닌 이상.
아, 그렇죠. 냉정하게 따지면 유래라는 단어는 예를 들면 originate이기 때문에 유래된이라는 단어는 사실 자연계에서 유래되지 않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음. 그럼 이번에 천연 화장품을 정의할 때 자연유래라고 하는 용어도 같이 좀 묶어서 정의하면 안 될까요?
네. 아, 그러면 굉장히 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포션이 작아지기 때문에 어, 오히려 어떤 게 옳다라고 한정짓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natural cosmetic, organic cosmetic, natural ingredient, organic ingredient 이런 단어들은 아이에스오의 국제 규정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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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천연 화장품 원료, 유기농 화장품 원료.
원료? 네.
이것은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단어라는 얘기입니다.
네.
아이에스오 규정에 등록이 되어 있거든요.
네. 마구잡이로 갖다 쓰면 안 되는 단어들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자연유래 원료는 아직까지 국제적으로 아이에스오 규정이나 논의가 되지 않기 때문에 거기까지 진도에 나가기는 좀 어렵겠습니다.
네네. 우리나라에서만 만들어낸 그렇군요.
<laughs> 예, 예.
자, 천연, 천연 화장품도 그러면 이제 새롭게 규-, 정의되고 있는 건데 그 정의 내용하고 인증하고 지금 결합이 돼 있을 텐데요.
맞습니다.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건가요?
예, 예. 같은 개념으로 되어 있고 기존에 있었던 유기농 화장품의 어, 기준에 관한 제정 고시가 최근 이천십구 년 삼월 이후에 현재 나와 있는 고시 안에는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예. 네네. 음.
천연 화장품 및 유기농 화장품의 기준에 관한 규정 고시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래서 천연 화장품이라는 단어를 새롭게 집어넣고 인증제도, 인증 기준에 천연 화장품이 도입되게 된 것입니다.
아. 네네. 네네. 근데 사실 이 천연 화장품이라고 하는 용어도 국제적으로 이렇게 일반적으로 쓰는 용어들은 아니잖아요.
예. 인증 제도를 가지고 있는 국가에서는 동일하게 다 쓰고 있습니다.
아, 다 쓰고 있군요.
예, 예.
네네. 그러면은 그 기준은 말씀하신 대로, 어, 동식, 동물이나 식물성 원료로부터 유래된, 예, 그것을 우리가 천연이라 정의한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아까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것들을 천연 화장품으로 우리가 정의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예, 세부적인 원료의 천연 원료란 무엇이다, 어떻게 추출한다는 기타 등등의 세부적인 내용은 고시 내용에 보시면 자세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되시면 그 고시 내용을 세분화시켜서 설명할 수 있는 자리가 되면 그쪽 부분만 중점적으로 논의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고시가 어쨌든 지금 확정된 건 아니고 삼월에 고시가
삼월 어, 말에 고시안이 나온 상태고 현재 고시 확정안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말에 안이 나와서 네네. 논의가 진행 중이니까 다음에 나중에 확정이 돼서 적용이 되면 그때 한번 또 자세히 말씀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마지막 만나는 시청자들을 위해서 네, 한 말씀 해주시죠.
어, 뭐, 이 방송이 상당히 짧은 시간이지만, 어, 임팩트 있고 많은 정보를 줄 수 있는 공-, 시간이어서 굉장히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가끔 제가 네이버 검색을 해보면 어떤 단어의 선정적 내지는 소비자 입장에서 아주 심플한, 너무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들만 지속적으로 홍보하는 방법이 있다 보니까 사실은 아주 기본적이거나 조금 더 세부적으로 중요한 그런 원리를 저희가 놓치고 제품에 대해서 접근하는 소비자들이 너무 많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추후에도 이런 기회가 자꾸 생긴다면 조금 더 한 단계 더 들어가서 기본적인 논리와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소비자에게 많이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정보 전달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음흠. 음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유기농, 천연, 그리고 비건. 네. 우리가 최근에 화장품 관련해서 굉장히 관심 있는 이 세 분야에 대한 것들을 명확히 구분해보고 어떤 제도들이 현재 논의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가짜 정보, 엉터리 정보에 속지 말고 정말 한 단계 더 들어간 제대로 된 소비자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화장품 선택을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사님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기회 있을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것이 우리 영상을 더 좋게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